사건의 발단은 이러하다. 담청이는 동료 스트리머 수량님에게 팬아트를 선물 받았는데 남자임에도 여자로 그려놓고 그걸 당당하게 걸어놓고 방송을 하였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네네.
본인은 성 정체성이 <laughs> 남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여자라고 생각하십니까?
갑자기요?
갑자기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게 됐어요.
아니, 진짜 어이없다. 전 남자입니다.
아, 남자죠? 남자시죠?
그쵸.
남자지. 자지, 남자지.
미친놈.
아니, 그 선생님.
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성 정체성은 남자시잖아요.
그쵸.
근데 푸사는 왜 여자신지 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
네, 이게 제가
정체성이 지금 옴닉이 되셨는데 지금 다시 꺼다 오세요. 네.
누구세요?
아, 선생님. 혹시 본인은 성 정체성이 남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여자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푸사는 어떻게 된 거죠?
프사가 제가 예전 프사가 없어졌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마땅히 할 프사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일러스트 바꾸면은 다시 바뀔 예정입니다.
네네네. 네. 그때는 남자인가요? 여자? 남자 캐릭터인가요? 여자 캐릭터인가요?
남자 캐릭터로 바뀌었죠, 당연히.
아, 남자 캐릭터로 바꾸시나요?
원래 남자 캐릭터였어요.
지금은 여자 캐릭터시잖아요. 네, 지금은 여자 캐릭터니까.
남자일 수도 있죠.
그 양갈래 머리를 하고 가슴이 약 A컵 정도로 추정되며 치마를 입고 있는 캐릭터가요?
어떻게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 편견이요.
오, 그럴 수 있나요?
그러지 않을까요?
보통 저희는 그걸 사회적 합의로 여자라고 부르기로 하지 않나요?
그거 편견이라니까요.
아, 편견이에요?
편견에 갇히지 않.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그러면 나라는 태국으로 하실 거예요? 모로코로 하실 거예요?
한국에 생기길 바랄게요. 너무 멀어가지고.
아, 한국은 아직까지는 불법이어가지고 본인 캐릭터를 지금 여자로 그려놨어요, 지금.
제가 그린 게 아니라니까요.
그거는 알 바가 없고요.
알바가 있죠. 제가 안 그렸는데.
없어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본인이 안 그렸는데 그걸 흔쾌히 받아가지고 아, 너무 이쁘다 하면서 프사를 본인이 한 게 그게 싫은 거라고.
아니 미친 이게 이쁘잖아요. 그림체가 이쁘니까.
그걸 받아들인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이번에 새로 맡기신 일러스트는요.
네네. 네.
이게 좀 완전 약간 마초 같은 약간 쌍남자 캐릭인가요? 아니면은 그냥 그전 캐릭터와 유사한 남자인지 여자인지 성별이 구분이 안 가는 그런 캐릭터인가요?
어, 남자긴 한데 커여운 미소년으로 바뀌었어요.
아, 나 미치겠다 진짜로. 아, 그래요. 뭐 답청님.
네.
그래요. 저희 같이 한번 태국 여행 가요.
뭐 어디요?
태국이야, 태국.
아, 태국이요?
예, 저는 이제 보호자 역할로 가야 되니까.
좋은 좋은 호텔 잡아주세요.
왜죠?
아니 모텔도 괜찮아요.
왜죠?
아니 잠은 자야 되잖아요.
왜죠?
길바닥에 잘 순 없잖아요.
왜죠? 왜죠?
리조트도 괜찮아요.
왜죠?
근데 불법이긴 한, 아, 어, 아직까지 철컹철컹이긴 한데, 네, 알겠습니다.
왜죠? 왜죠? 야, 씨발 제대로 얘기해. <laughs> 야, 제대로 얘기해. 아, 지금 시청자들 시청한다고 그러면.